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어, 선택한 object만 이렇게 와이어로 렌더링하는 방법, 이거는 너무나 많이 쓰는 방법이죠. 방법이 너무 많아서 거짓말 좀 보태면 한 백만 가지 있을 거예요. <laughs> 네, 방법이 너무 많아서 이거 뭘 가르쳐줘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 얘만 이제 와이어로 보여야 된다. 얘는 평범하게 보여야 된다. 그러면 이게 이제 scanline일 때가 일단 조금 제일 쉬워요. scanline일 때는 그냥 와이어만 체크해주면 끝나요. 되게 쉬워요. 내가 지금 렌더링 하는 게 scanline renderer다 이러면 뭐 가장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 뭐 scanline은 quality가 안 나오니까 잘 쓰진 않긴 하죠. 음. 만약에 scanline이다 그러면 뭐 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재질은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하나는 와이어여야 되고 하나는 그냥 일반이어야 되니까. 그래서 예, 이 얘가 지금 와이어로 보여주고 싶어야 되니까 컨트롤 V 눌러서 제자리 하나, instance로 복사하면 안 되죠. 카피로 복사를 해야지만 다른 재질을 줄 수가 있으니까 얘는 그냥 재질을 주고, 그 다음에 하나의 object는 와이어를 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어, 브이레이에선 지원 안 합니다. 여기 standard에 있는 와이어 이거만 체크하면 끝나요. 그래서 와이어 두께는 여기서 extend parameter에서 여기 와이어 두께를 정할 수가 있어요. 얘는 여기서 이렇게 주면 색깔은 뭐 초록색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렌더링을 하면 뭐 볼 것도 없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여기가 지금, 어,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두께가 달라 보이죠? 그 이유는 지금 픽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 거리하고 상관없이 똑같은 두께로 넣고 싶다면 유닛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도, 똑같은 두께가 들어갑니다. 숫자는 자기가 정, 정해줘야 되겠죠. 얼마인지. 네. 이러면 두께가 똑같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게 가장 간단하고요. 이건 뭐 알아서 하시고 숫자를 적당히 주시면 이제 먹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아니다, 지금 quality를 내야 되기 때문에 브이레이로 해야 되겠다 한다면 브이레이로도 방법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브이레이로 아니 스캔, 이건 scanline으로 해도 돼요. 또 다른 방법이 있다면 쓰리, 또 하나를 복사를 해서 쓰리디 object로 만드는 방법인데요. 이건 조금 무거워요. 자, 두 개의 object죠. 한 개를 어, lattice를, 아, 방법이 너무 많아서 이거는 뭘 가르쳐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lattice로 하게 되면 여기 부분이 와이어가 쓰리디 object로 됩니다. 근데 당연히 여기 조인트 부분이 필요 없겠죠. 디폴트로 both로 되어 있으니까 structure only로 하시면 되겠고, 두께는 여기서 정하면 되겠죠. 영 점 일 밀리미터, 영 점 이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정하고 얘를 뭐 재질을 이렇게 주면, 와이어에 있는 재질을 주면 렌더링 하면 당연히 이거는 쓰리디 object니까 뭐 scanline하고 브이레이하고 뭐 자시고 아무 관계없이 렌더링이 제일 되겠죠. 잠시만요. 항상 제가 주장하는 거지만 메뉴를 공부하면 네, 맥스에서 뭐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실력이 안 늘 수가 없다는 거. 네, 이렇게 하면 쓰리디가 나오겠죠. 이 그림자가 보기 싫으시면 그림자는 끄시면 돼요. 네, 이렇게 나왔죠. 너무 어둡다. 두께를 본인이 정하시면 되겠고요. 네, 나왔죠? 그 다음에 어, 뜯는 방법 있죠. 얘를, 얘도 이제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이걸 라인을 뜯는 거예요. 컨트롤 V 하시고, 요것도 뜯는 거니까 조금 무거울 거예요. 예, 뜯, 얘 edge를 shape으로 뜯는 거죠. edge에서 컨트롤 A 누르고 전체 edge를 뜯, 선택한 상태에서 Create Shape from Selection 하시면 되겠죠. Create Shape from Selection에서 linear로 선분을 뜯으면 shape이 뜯어지겠죠. 그럼 shape이 이제 뜯어진 거예요. 이 쓰리디 object는 필요 없어요. 지우고. 그럼 바닥에 쓰리디 object 하나 남았고 이 shape 선분 뜯은 게 하나 있죠. 얘를 렌더링 되게 Enable in Renderer, Enable in Viewport 하시면 잠깐 이게 되게 무거우니까 이렇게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이거는 네, 당연히 이것도 재질을 주면 얘는 라인이 된 거니까 렌더링이 당연히 되겠죠. 아, 방법이 뭐 너무 많아서 두께 조절은 네, thickness로 역시 조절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브이레이에서 조금 고급스러운 방법을 하, 하다 하면, 자, 이제 얘는 한 개의 object를 map으로 하는 요 방법이 제일 전 낫다고 생각하는데요. diffuse에다가 자기가 여기 원하는 색깔이 바닥은 회색이다. 그럼 뭐 회색을 주시고, 뭐 선분은 무슨 색이다. 그러면 여기 diffuse에다가 마스크를 합니다. mask map을 주면 여기 마스크의 그 흰색 부분에 여기 map이 나오는 거예요. map에다가 아무것도 안 주면 여기 diffuse 색깔이 나오는 거죠. 회색이. 그럼 마스크의 검은색 부분에는 예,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고 투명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색깔을 주고 싶으면 여기서 두 가지 색깔 줘도 되고, 이거를 opacity로 주고 싶으면 opacity로 주고, 이거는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V-Ray edge texture가 바로 엣지의 텍스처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V-Ray edge texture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께는 뭐 픽셀로 하다 아까 world one unit에서 하던 똑같아 그랬죠. 이거는 거리상의 픽셀 두께가 다른 거고 이거는 world 똑같은 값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흰색으로 하면 흰색 부분의 윗부분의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재질 주면 이건 한 개의 object라도 나오겠죠. 이렇게.
그죠? 네, 원하는 색깔이 뭐든지 간에 얘를 뭐 이번엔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강렬하게 두께를 조금만 더 두껍게 보시면 네. 어, 지금 이게 왜냐하면, 아, 제, 죄송합니다. 제가 헷갈렸어요. 이게 왜 색깔 줘도 변함이 없냐면 이건 지금 마스크 맵으로 쓰인 거예요. 마스크 맵이라는 거는 어, 마스크의 흰색 부분에 diffuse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얘는 어, 칼라를 인식을 못해요. 예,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칼라를 인식 못하고 얘는 흰색과 검은색. 그래서 이 흰색 부분에 얘의 색깔이 들어간 거죠. 이 diffuse. 아니면 맵의 색깔이 들어가고. 예, 바꿔주려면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완벽하게 어, 얘, 이 라인의 색깔을 제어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걸 opacity로 할 수밖에 없어요. opacity로. 그러면 이제 두 개가 되겠죠. 이제는 opacity가 되게 되겠죠. 이, 이 라인의 색깔은 얘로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diffuse에 들어, 이걸 마스크로 들어가게 되면 지금 어떻게 되나요? 예. 그 흰색밖에 예, 인식을 하지 못하니까 흰색, 검은색밖에. 흰색에는, 마스크는 흰색은 백 퍼센트 나오고 검은색은 안 나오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칼라를 줘도 그게 흑백으로 인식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색깔을 만약에 주고 싶으려면 색 주고 색 주고 마스크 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겠죠. 뭐 블렌드 계열로 주셔도 되겠고, 브이레이 blend를 여러분한테 갑자기 쓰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블렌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레이 blend는 이 블렌드하고 조금 달라요. 자, 이건 그냥 discard, 이전 거 지울게요. 지우고, 자, 블렌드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뭐 스탠다드 하든 브이레이를 하든 전혀 상관없고, 여기 마스크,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에 매개체를 어, 브이레이 엣지 텍스처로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어, 흰색이 들어가겠죠. 흰색 부분에 밑에, 이건 스탠다드든 브이레이든 상관이 없어요. 여기다 제가 한번 빨간색을 줘볼까요? 네. 그러면 바닥 재질이 되는 거고, 여기에다가 이건 무슨 재질이든 상관이 없어요. 여기는 파란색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파란색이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에 흰색 부분에 두 번째 재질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검은색 부분에 material 일 재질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바닥 재질, 원하는 바닥 재질을 diffuse map을 넣든지 하면 되겠고, 여기다가 와이어의 색깔을 자기가 넣고 싶은 색깔을 넣으시면 되겠죠. 이해 가셨죠? 무슨 말인지. 그렇게 하고 두께는 예, 여기서 정하면 되겠죠. 여기서. 그래서 렌더링을 하면 예, 내가 원하는 색깔을 마음대로 제어를 할 수가 있죠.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알려드린 이게 제일 가장 간단하고 어, 세그먼트도 좀 오브젝트도 가벼운 추천하는 방법이에요.